안녕하세요. 오늘은 놀라운 성장 잠재력을 가진 배당 성장주, 마치 대나무처럼 빠르게 성장하는 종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배당 성장주는 매년 배당금을 늘려가는 기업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배당 성장주는 투자자들에게 두 가지 매력을 선사합니다. 먼저 꾸준한 현금 흐름을 제공합니다. 배당금은 정기적으로 지급되어 투자 포트폴리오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주가 상승의 기회를 열어둡니다. 배당금을 늘리는 기업은 재무 상태가 건전하고 미래 성장 전망이 밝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대나무처럼 빠르게 성장하는 배당 성장주를 찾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몇 가지 핵심 지표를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배당 성장률입니다. 과거 배당금 증가율을 확인하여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는 기업을 찾아야 합니다. 다음으로 배당 성향입니다. 순이익 대비 배당금 지급 비율을 의미하며 적절한 배당 성향을 유지하는 기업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업의 펀더멘털을 분석해야 합니다. 매출 순이익, 부채 비율 등을 꼼꼼히 살펴 지속 가능한 성장이 가능한 기업인지 판단해야 합니다. 배당 성장주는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투자는 위험을 수반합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리스크를 관리하고 꾸준한 정보 습득과 분석을 통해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대나무가 굳건하게 성장하듯 여러분의 투자도 꾸준한 성장을 이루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